최근 중국의 군사매체에서 인도가 중국과의 국경 지역에 배치한 신형 화포 가운데 한국에서 도입한 K nine 자주포가 알고 보면 형편없는 무기라는 비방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이 기사는 인도군이 국경에 산문을 배치한 중포 타격 효과는 중국의 피엘제트 공오에 크게 못 미쳐라는 기사와 함께 K nine 자주포 사진을 올렸습니다. 한국산 K nine 자주포가 중국산 피엘제트 공오보다 형편없는 무기라는 것입니다. 우선 케이 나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이 나인은 이천 년대 전장이 요구하는 조건인 화력과 기동력, 생존성 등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전투 중량 사십칠 톤의 포신을 포함한 길이가 십이 미터에 달합니다. 최대 천마력의 힘은 우수한 주행 가속성, 용이한 방향 전환을 가능케 해줍니다. 일반적으로 사격 절차를 수동으로 진행하는 화포는 초탄 발사에 이에서 십일 분의 시간이 소요되고 최대 발사 속도도 분당 네 발 이상은 곤란합니다. 화포 자동화를 이룬 케이 나인은 초탄 발사가 삼십 초 이내에 이뤄집니다. 나아가 십오 초 동안 세 발을 쏠 수 있는 급속 사격이 가능하여 최대 분당 여섯 발을 발사하는 등 대량으로 화력을 투발할 수 있습니다. 이후 신속히 진지를 이동해 다음 사격을 준비하는 사격 후 신속한 진지 변환 작전도 가능합니다. 기동성과 함께 자동화된 사격 통제 장비, 자동화된 포탄 이송장 전장비를 갖추고 있는 덕분입니다. 또 국내에서 개발한 고강도강으로 차체를 장갑화하여 적의 화기와 포탄 파편으로부터 전투요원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케이 나인의 가장 큰 특징은 최대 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라는 점입니다. 구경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장으로 길이 팔 미터에 달하는 포신이 쏘아대는 포탄이 무려 사십 킬로미터나 날아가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사거리 연장탄이라고 하면 대체로 로켓 노즐을 갖추고 그 안에서 추진제를 태워 사거리를 늘리는 로켓 보조 추진탄을 일컬었습니다. 하지만 케이 나인은 항력 감소 장치를 부착한 탄, 즉 탄이 비행할 때 탄체 밑부분에 생기는 공기저항을 항력 감소 추진제 연소를 통해 감소시켜 비행거리를 증가시키는 항력 감소 고폭탄을 개발한 덕분에 최대 사거리 사십 킬로미터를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오십 킬로미터 이상 쏘아 보낼 수 있는 새로운 사거리 연장탄이 개발되어 실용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동시 탄착으로 번역되는 티오티는 본래 서로 다른 위치에 있는 여러 대의 화포가 하나의 표적 지역의 포탄이 동시에 떨어지도록 사격하는 방법입니다. 케이 나인은 일대가 단독으로 세 발의 포탄을 연속 발사해 하나의 표적에 동시 탄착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포의 고각을 변화시키며 순차적으로 포탄을 발사해 표적 지역의 포탄이 동시에 떨어지도록 하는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사거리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사격을 할 경우 일 차 초탄을 사격한 후 육십팔 초 후에 이 차 사격을 하고 그 다음 구 초 후에 사격을 실시하면 세 발이 표적 지역에서 동시에 떨어져 폭발하게 됩니다.
케이 나인은 일반 화포처럼 사격을 위해 사전에 측지한 위치로 이동하지 않아도 되고 방향과 고각을 잡기 위해 방향틀, 겨냥틀, 견운대 등의 부수 장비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위치를 확인시켜주는 링 레이저 자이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위치 확인 장치는 주행하는 자주포의 위치, 화포의 진북에 대한 방위각 및 지구 수평면에 대한 고각 경사각을 자체적으로 계산해줍니다. 계산된 항법 정보와 자세 정보는 십 미터 이내의 위치 정확도와 영 점 칠 밀리미터 이내의 방위각 정확도, 영 점 삼오 밀리미터 이내의 고각 경사각 정확도를 갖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사격을 위해서는 사격 목표 방향과 높이로 포와 포탑을 정밀하게 구동 정렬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정밀이란 일 밀리미터 이내의 정확도를 말합니다. 일 밀리미터는 삼백육십 도를 육천사백으로 나눈 값으로 영 점 영오육이오 도를 말하는데 기준점에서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의 수직 일 미터 높이에 이르는 각도를 말합니다. 포탑을 회전시켜 목표 방향으로 향하게 할 때, 특히 급속 사격을 할 때 포는 이 일 밀리미터의 각도 내에 위치해야 합니다. 케이 나인은 포와 포탑 구동장치의 구동 정밀도가 일 밀리미터 이하라는 탁월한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포병들은 화포를 포진지로 이동시킨 후 땅을 파고 커다란 스페이드를 땅에 고정시키는 일을 가장 먼저 합니다. 자주포는 사격 충격량이 전차의 약 두 배에 달하기 때문에 그 충격을 지탱하며 정확히 사격하기 위해서는 스페이드를 땅에 고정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케이 나인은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진동과 충격을 흡수하는 유기압 현수장치를 장착했기 때문입니다. 스페이드 고정 없이 삼백육십 도 전방향 사격이 가능하고 승차감도 좋아졌습니다. 성능을 종합해보면 케이 나인은 미군의 주력 자주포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엠 일공구 에이 식스 팔라딘보다 사거리와 발사속도, 생존성, 탄약 적재량, 기동성 등 모든 면에서 우위를 보이며 영국의 에이에스 구십보다는 사거리와 반응성, 기동성 면에서 앞섭니다. 독일의 피제트에이치 이천에는 탄약 적재량과 발사속도에서 조금 못 미칠 뿐 사거리와 반응성 면에서 대등하며 기동성을 나타내는 최대 주행속도와 가속성능 그리고 등판 능력과 톤당 마력 면에서 오히려 우수합니다. 또한 유기압 현수장치 덕분에 승차감이 좋아 지속적인 전투 수행에 유리합니다. 이렇게 훌륭한 케이 나인을 중국은 자국의 피엘제트오와 비교하며 근거 없는 주장으로 조롱하기 바쁜데요. 케이 나인은 종이 제원은 우수하지만 타국의 자주포와 비교하며 큰 단점이 있다면서 피엘제트오와 비교를 했습니다. 중국은 케이 나인은 중국의 피엘제트오 자주포보다 사거리와 발사속도, 탄두 중량 등 모든 면에서 열세지만 가장 큰 단점은 신뢰성이 낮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연평도 포격 도발 당시 케이 나인의 실전 기록을 소개하며 케이 나인을 북한의 구식 견인곡사포에 제압당했다고 조롱했습니다. 또한 아시아 최고라던 케이 나인은 실전에서 그들이 자랑하는 긴 사거리와 고성능은 전혀 발휘하지 못했고 오히려 육 문 가운데 절반이 파괴됐는데 그 삼 문을 파괴한 것은 구식 견인곡사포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국가들이 케이 나인을 구매한 것은 순전히 한국이 반도체 기술과 민간 자동차 기술 생산 라인 등 많은 것을 제공했기 때문이라며 케이 나인이 성능이 우수해서 수출된 것이 아니라 다른 선물을 줬기 때문에 수출이 성사된 것이라는 허무맹랑한 주장을 펼쳤습니다. 일단 제기된 주장은 모두 거짓말입니다. 케이 나인을 제작한 업체는 한화디펜스이고 국내에서 반도체를 만드는 것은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케이 나인을 구매한 국가에 반도체 기술을 준다는 주장은 맞지 않습니다. 또한 케이 나인의 실전 기록 역시 왜곡되어 말하고 있습니다. 연평도 포격 도발 당시 해병대 연평부대에는 한 개 포대에 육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오전에 사격 훈련을 마치고 정비 중에 북한군의 기습 포격을 받았고 북한군은 해병대 케이 나인 포대 제압에 구십 견인 곡사포가 아니라 백이십이 밀리미터 방사포를 동원했습니다. 당시 해병대 케이 나인 육 문 가운데 일 문은 오전에 실시했던 사격 훈련 중 발생한 불발탄 처리 문제로 인해 정비를 받던 중이었습니다. 나머지 오 문 가운데 백이십이 밀리미터 방사포에 의해 일부 파손된 이 문 가운데 일 문은 빠르게 수리를 마치고 대응 포격에 동참했습니다. 즉 연평도 포격 도발 당시 포탄 사격을 못했던 케이 나인은 불발탄을 빼기 위해 화포 부품 일부를 분해하고 정비 중이었던 일 문과 초기 기습 공격으로 조준경이 파손당한 일 문 등 이 문이었습니다. 케이 나인은 기습 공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포격전은 끝난 직후 촬영된 위성 사진을 보면 당시 북한은 이백오십 발 정도의 포탄을 쐈지만 북한의 포기술은 너무 형편없어 팔십 발밖에 연평도에 떨어지지 않았고 그중 스무 발은 불발탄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에 팔백 발에 가까운 대응 사격을 하였고 탄착 지점을 보면 북한군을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또 포탄이 떨어진 탄착군 형상 분석 결과 사거리 공산오차가 카탈로그 데이터보다 우수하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케이 나인의 성능이 그동안 알려졌던 것보다 우수했다는 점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피엘제트오는 얼마나 우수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십칠 년간 수출 실적은 영입니다. 중국은 피엘제트오가 독일의 피제트에이치 이천을 능가하는 세계 최고의 화력 성능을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피엘제트 공오는 일 문 토트도 가능하고 삼 분 동안 일 문에 열 발씩 서른 발의 연속 사격이 가능하고 일반 사격 모드에서는 일 분에 다섯 발의 포탄을 쏠 수 있어 다른 나라의 자주포 대비 두 배 이상의 연사 속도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으며 발사 속도만으로도 세계 최고인데 포탄의 사거리도 최대 백 킬로미터에 달해 어지간한 미사일 수준의 능력을 자랑한다는 것이 중국 측 주장입니다. 하지만 피엘제트 공오의 사격 장면을 보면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피엘제트 공오는 포탄 한 발을 사격하면서 포신은 물론 차체 전체가 앞뒤로 심하게 출렁이는 모습이 거의 모든 사격 영상에서 공통적으로 관찰됩니다.
심지어 차체 요동을 막기 위해 무한궤도 뒤편에 밀림 방지용 지지대를 설치했지만 차체가 밀리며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화포가 사격할 때 심각하게 흔들린다는 것은 무기체계로서의 가치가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포가 사격할 때 흔들린다면 표적과의 큰 오차가 발생합니다. 피엘제트 공오는 성능도 엉망인데 방어력도 형편이 없었습니다. 케이 나인과 거의 같은 크기고 포탑은 훨씬 더 크지만 전투 중량은 십이 톤이나 가벼워 장갑판이 아주 얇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전면 장갑의 경우 십사 점 오 밀리미터 중기관총까지 방어하고 측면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을 막을 수 있습니다. 화포 바로 옆에 백이십이 밀리미터 방사포탄이 떨어졌어도 몇 분 만에 수리를 마치고 임무에 복귀할 수 있는 방어력을 연평도에서 증명됐습니다. 반면 거대한 덩치에도 불구하고 피엘제트 공오는 제작사 스스로도 소총탄 방어만 가능하다라고 할 만큼 방어력이 형편없습니다. 특수부대가 가까이 다가와 자동화기를 난사하면 내부에 있는 전투요원이 안전하다는 보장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주포를 중국에서는 케이 나인보다 뛰어나다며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피엘제트 공오는 수출 시장은 물론 자국 군대에서도 홀대받고 있으며 케이 나인은 세계 각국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군사매체에 각국의 군사 전문가들의 조롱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번 계기로 케이 나인이 더욱 주목받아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